안녕하세요, 솔라입니다. 에픽게임즈에서 매주 무료로 배포하는 게임들을 딱 한 시간 동안 플레이하고 리뷰해보는 이 게임 할까 말까? 금주의 무료 게임은 스튜디오 와일드카드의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입니다. 에픽 메가세일 이벤트의 마지막을 장식하게 된 이 게임은 유월 십이일 영 시에 공개 및 배포를 시작했는데요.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는 첨단과 야생, 인간과 공룡이 공존하는 독특한 세계관에서 펼쳐지는 일 인칭 생존 게임입니다. 또한 멀티플레이가 가능해 다른 유저와 부족을 만들어 공동생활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샌드박스 형식의 RPG 요소가 결합되어 높은 자유도는 물론 건설, 농사, 목축까지 가능해 생존게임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는 기회겠죠? 하지만 해야 될 게임은 너무나 많고 우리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제가 먼저 딱 한 시간만 플레이해볼게요. 게임 고고싱! 정확하게 한 시간 맞추고 시작하겠습니다. 싱글로 가야겠죠, 저는. 어우, 이런 난이도 조정이 굉장히 세세하게 되어 있는데 아직 저는 이 게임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기 때문에 기본 세팅 값을 놔두고 시작할 거고요. 이게 이야기가 있는 아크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아일랜드가 기본 맵이라고 하니까 여기서 시작하면 되겠죠. 먼저 캐릭터를 꾸미고 싶은 대로 만들 수가 있죠. 아, 무작위로. <laughs> 아니, 너무 심하잖아. 무작위로. 무작위로 하는데 너무 심한걸? 이거는 자, 무작위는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초기야. 제일 기본으로 가고요. 그냥 기본이 제일 낫습니다. 만지면 이상해져요. 보통 난이도로 좀 해볼까요? 솔라로 바꾸고 새로운 생존자 만들기. 와우. 무슨 무인도에서 갑자기 시작하는. 야, 긁지마, 피나. 아, 눈부신데? 추위를 느낍니다. 따뜻한 곳을 찾으세요. 뭐 키를 설명을 안 해주고. 자, 주먹질은 마우스 왼쪽 버튼. 자, 그, 앉는 거는 없나 본데. 잠깐 따뜻한 곳으로 가라겠어. 동굴로 가야 되나? 아, 추워! 얼어 죽는다. 뭘 잡을 수 있나 본데, 이걸로. 아! 아! 나, 나무를 마구 때려가지고 지푸라기를 얻었죠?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걸 뭐 죽을 수는 없나 봐요. 자, 일단 키 조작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봅시다. 아, 게임패드로도 할 수 있고, 패드로 할까? 패드 있는데. 아, 슬롯에다가 아이템을 넣을 수도 있고. 신체 잡기? 야, 이거 뭐야. 너무 복잡하잖아. 아, 웅크릴 수 있네요. C랑 X가 엎드리고 웅크리고. 나중에 총도 쏠 수 있나 본데? 엎드릴 수 있고, 쭈그려 앉을 수 있고. 뭐 아이템 같은 게 없나? 이거를 잡을 수가 없나? 와, 무서워, 무서워. 어, 주술 게 없네. 아, 추워, 추워. 날씨가 이렇게 쨍쨍한데 왜 추워하지? 얻을 수 있는 게 지금 뭐 주먹질을 해가지고. 와! 대박. 죽어! <laughs> 나무에 굉장히 원한이 많은데? 인벤토리에서 능력치를 올려 레벨업을 할 수 있고. 내가 뭘 했다고.
아니, 주먹질로 저걸 했을 뿐인데. 아, 너무 덥대. 야, 아까 춥다며! 뭐야, 야, 물에 들어가자. 인벤토리에서 능력치를 올려 레벨업을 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이제 안 덥겠지? 나 나무만 보면 때린다. 인벤토리를 어떻게 여는 거야? 자, 봅시다. 옵션에서 보면 되지. 여기 이 창을 초반에는 게, 굉장히 많이 보게 될 것 같아요. 응가? 야, 똥도 쌀 수 있나 본데? Inventory I. 아, I구나. 제작 목록은 V. 와우. <laughs> 손목에서 빛이 난다. 이건 뭐야 도대체? 아, 나 실험체야? 뭐야? 실험체인데 내가? 어, 이 칩을 심어놨나? 내가 뭔가 실험에 의해서 태어난 건가? 일단은 이거를 체력을 좀 올릴까? 뭐야, 이게 끝이야? Engram 포인트가 팔 개가 있는걸? 이걸 봐야 되나? 야, 글씨가 너무 작잖아. <laughs> 이거 글씨가 너무 작지 않나요, 여러분? 아, 이렇게 키워서 볼 수도 있는데 그래도 글씨가 작아. 노안 있으신 분들은 하기 힘드시겠는데. 아, 배웠어, 배웠어. 몰라, 일단 다 누릅시다. 모르니까. 그게 뭘 뜻하는 걸까요? 목마름, 배고픔인가? 먹을 게 없어. 어떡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 주먹질. 야, 뭐야 이거. 이상한 애가 있다. 때리자. 야, 도망가, 도망가. 일로와. 야, 물에 들어가는데 얘? 물속에서 때릴 수 있죠? 야, 엄청 도망가는데? 엄청 빠르잖아. 야, 나 지쳤어, 지쳤어. 큰일 났다. 아씨, 걔네 배만 고프게. 혹시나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있나? 제작. 돌이 있어야 되네. 근데 돌이 있어야 곡괭이를 만들겠죠. 무기로 쓰고. 아, 일단 음식이랑 물 같은 경우는 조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돌멩이가 필요한 거 아니야, 그러면? 돌 어떻게 구하지? 야, 또 왔어, 또 왔어. 이리 와. 자식이. 이 자식이? 야, 식량아, 거기 서라. 나 좀 먹자. 내가 나를 공격하는 건지 내가 얘를 공격하는 건지 모르겠네. 어디 갔어? 아, 이 시야 확보가 좀 어렵네요. 자, 컴퓨터 사양이 좋으신 분들은 좀 수월하겠죠? 이걸 어떻게 잡지? 아, 왜 알짱거리는 거야 자꾸. 짜증나게. 야, 돌멩이를 줍고 싶어. 돌멩이를 좀 줍자. 어, 주웠어, 주웠어. 뭘 눌렀더니 주웠어요. 아, 이 버튼을 누르니까 채집이 되네. 그러면 이제 뭐 곡괭이 만들 수 있겠죠? 곡괭이 만들어서 쟤를 어떻게 하자. 만들었어. 아, 장착을 어떻게 하지? 빼고, 야, 이거를 여기다가 해야 되네. 아닌가? 야, 이거 장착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됐어, 됐어. 됐죠? 어디 갔어? 일로 와. 죽었어, 이제. 여기 어디서 어슬렁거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문명의 어떤 부산물을 만들었죠. 원시에서 지금 석기시대로 넘어갔어요. 맵을 볼 수는 없나 봐요. 이걸로 때리면은, 아, 수월하네. 땅속으로 사라졌는데? 야, 잠깐만. 저건 좀 위험할 것 같은걸? 너무 덥습니다. 약간 춥다더니.
물에만 들어가면 몸이 추워지네요. 일단, 아, 저기 조금, 조그만 애가 있어. 이걸 좀 잡자. 천천히 가서. 아! 야, 이 자식아! 엄청 센데? 어디 갔어? 야, 수영 겁나 잘하잖아. 아이씨. 실러캔스? 뭐야? 물고기다. 죽여! 빨리. 아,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이상한 거, 이상한 거. 와, 야. 안 돼, 살려주세요! 야, 죽었어, 죽었어. 만타. 만타 가오리한테 죽음을, 죽음을 당했죠. 아, 아까 진짜 죽는 줄 알았네. 물속이 되게, 굉장히 위험한걸? 이상한 게 날개로 기어다니는데, 야, 여기 공룡이 엄청 많은데? 야, 여기 너무 <laughs> 위험한 곳 아니야? 아이씨, 건너가지 말자. 무기가 좀 필요하고. 아, 뭐야, <laughs> 벌써? 갑자기 인벤토리에서 능력치를 올려서 레벨업을 할 수 있게 됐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주먹질 몇 번 했을 뿐인데. 야, 이렇게 <laughs> 무식한 방법으로. 야, 손에서 피나! 아씨, 보기만 해도 아프다. 하지만 목재가 필요하기 때문에. 야, 왜 이렇게 안 부서지냐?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자, 레벨업을 합시다. 체력, 기력, 무게, 공격력을 좀 높일까요? 아, 처음에는 체력이죠. 십 포인트가 있고, 아, 이거는 부활하면은 어쨌든 유지가 되네요. 다행히. 야, 옷을, <laughs> 옷을 만들 수 있겠는걸? 청바지. 야, 그래, 옷도, 옷도 좀 해입자. 바지랑 만들려면 뭘 해야 되지? 아머. 섬유가 필요해. 아니, 근데 섬유를 어떻게 만드는데? 목재가 있어야 되고, 섬유를 만드는 방법은 안 나와 있었는데. <laughs> 아, 이게 필요한가? 이게 뭐야? 아, 이런 부족을 나중에 형성해서 같이 할 수가 있죠. 근데 저는 싱글 플레이이기 때문에 <laughs> 이거 발견한 게 아직 하나도 없어서 모험을 떠납시다. 어떻게든 되겠지 뭐. 야, 일단 나코베리? 뭐야, 뭘 얻었는데? 주웠어. 아, 목재. 목재 얻었고. 그러면 곡괭이를 만들 수 있겠죠? 이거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소비. 어차피 시간이 좀 많이 지나면 썩는 것 같아요. 아, 십 분 안에 썩네. 이럴 수가. 빨리 먹자. 이게 혹시 세이브하는 건가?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하이루. 이걸 쓰면 뭔데? 아이씨, 두 개나 만들었네. 아, 이거 뭐 이렇게 외워야 될 거를 좀 기록하는 용도인 것 같아요. 버림. 아이씨. 아이씨. 괜히 썼어. 짜증나. 야, 이거 게임이 있다고야. 자, 일단 곡괭이를 들어서 더 많은 자원을 채취할 수 있겠죠? 다치지 않고. 야, 이동이 안 되는걸? 어? 뭐야? 아, 이렇게 삼 인칭으로도 할 수가 있죠. 이게 버그가 있나? 움직이질 않는걸? 자, 갑자기 키가 안 먹는 현상이 일어났죠? 이게 약간 버그가 있네요. 일단 나갔다 오겠습니다. 자, 껐다 키니까 이제 키가 작동을 하고요. 아까 갑자기 움직이는 키가 안 먹었거든요. 그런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혹시 맵을 볼 수는 없나? 옵션에서 지도 엠.
어, 지도가 나왔어, 이렇게. 와우. 야, 이거 너무 밝아서. 아이고, 눈부셔! 씨. 너무 멀겠다, 너무 멀겠어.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나오진 않네. 뭐 딱히 잘 알아볼 순 없네요. 일단 가자. 무작정 가, 달리는 거야! 이런 곳에선 뛰어다녀야겠죠? 야, 이거 한 백 번은 죽어야지 익숙해지겠는데? 저 탑을 향해 가야 되나? 저기 하늘에 뭔가 이상하게 지직거리는 게 있죠? 아, 부싯돌. 맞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부싯돌이 있으면 뭔가 만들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돌에서 부싯돌 여기 다 써있네. 투창. 이건 날리면 끝인 거 아니야? 나무를 좀 해서 옷을 좀 해입자. 야, 맨주먹으로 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재료 수급이 훨씬 수월하죠? 어, 뭐야. 아, 여기서 와우, 무슨 베리, 베리류? 먹을 걸 얻을 수 있잖아. 섬유. 아, 섬유가 여기서 나오네. 수풀에서 뭐 손만 휘적거려도 막 재료가 막 나오죠? 쏟아지죠? 섬유는 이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거고. 야, 뭘 좀 먹어야겠는데? 어차피 십 분 안에 다 썩어. 다 썩기 때문에. 섬유 하나밖에 없어. 이거 뭔데? 감자씨야? 야, 나중에 농사도 지을 수 있나 본데? 내가 어디 집을 지어야 되는 거 아닐까? 자, 이 버튼이 굉장히 중요해요. 채집하는 버튼. <laughs> 수풀에서 손만 휘적거려도 굶어 죽진 않겠는걸? 보자. 이거를 좀 만들까요? 뭔데 뭔데 뭔 소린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왜 소리가 나지? 아, 여기지. 체력, 기력. 기력이 좀 있어야 뛸 때 오래 뛸 수 있는 것 같았어요. 집을 만들 수가 있잖아. 옷부터 만드는 게 낫겠죠? 아, 이거 하나 만들 수 있는데. 모자를 하나 해서 씁시다. 장착. 아, <laughs> 괜찮아요. 뭐, 머리를 좀 보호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저게 많이 필요하겠는데, 섬유가. 섬유 구하러 갑시다. 섬유가 계속 나오죠? 익숙해지니까 I 버튼 인벤토리의 I죠. 맵은 M이고. 한번 알고 나니까 헷갈리진 않네요. 이거 오십 개나 필요해? 야, 이거 하다가 한 시간 다 가겠다. <laughs> 줍줍 하다가 끝나겠는걸? 어, 이제 상의를 만들 수가 있고. 섬유가 스물네 개가 더 필요해. 장착. 와우. <laughs> 근데 물을 뭐 어떻게 구하지? 물이 없어. 일단 섬유가 필요해. 막 뜯어. 야, 죽었다, 죽었다. 내가 너무 무분별하게 채집했죠. 생태계를 파괴시키고 있어, 지금. 일단 나, 내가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막 이십 개씩 생기니까 뭐 이렇게 휘적휘적 하다 보면 나오겠죠. 네 개. 뭐야, 쟤. 자, 천천히. 야, 일로 와. 어디 갔어? 죽었어? 죽였어? 내가? 잡았나? 와우, 잡았어, 잡았어. 이거를 와우, 와우. 케이크 슬라이스. <laughs> 식량을 얻었는데? 아, 뭐야 이거. Delicious piece of birthday cake? 도도새한테서 케이크를 얻었어요. <laughs> 아까 뭐 이상한 모자를, 파티 모자를 쓰고 <laughs> 있었는데 이런 거였어? 이럴 수가. 잘 먹을게, 도도새야. 도도새야 고마워. 어이가 없네. 아니, 이런 원시 생태계에서 케이크 웬 말이야. 아, 케이크 맛있긴 한데 지금 필요한 게 아니라고 가죽이 필요해. 가죽을 어디서 얻지? 누굴 죽여야 되나? 여기서 굶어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목말라서 죽지. 어디로 가야 돼? 자, 지도를 봅시다. 야, 눈 멀겠다 멀겠어. 이거 지도 방위를 모르는데 지도가 웬 말이야. 어? 내가 지금 동쪽인지 서쪽인지 알 수가 없는데. 어, 또 있는데? 얘는 케이크 저기가 아닌가 본데? 아이고, 미안해! 으, 너무 잔인해. 생고기, 가죽. 아, 가죽을 이렇게 얻는 게 맞아. 아까 걔는 약간 좀 특별한, <laughs> 특별한 도도새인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이것도 썩는 거 아니야? 아, 십 분 안에 썩는데 어떡하지? 먹을 수가 있나? 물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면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강물에 들어가면 되나 혹시? 추위를 느낀대. 아이, 진짜 가지가지하네 아주. 야, 저기 또 케이크, 케이크 도도새가 돌아다니는걸? 물 안에서 아까 엄청난 일이 있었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좀 무서운데. 야, 물 마셔. 마셔, 마셔. 야, 뭐가, 뭐가 공격한다! 공격한다! 뭐야, 뭐야, 뭐가 날 문 거지? 아이씨, 저거 물고기. 목이 마른 게 해결됐나? 아, 해결됐어. <laughs> 자, 목마를 때는 이제 강에 뛰어들면 되죠. 대신 물릴 수가 있어요. 뭔진 모르겠지만 나를 무는 녀석이 있어서. 나는 이거 먹어볼까? 이건 썩진 않네. 아, 뭐야. 먹을 수도 없어. 야, 언제 이렇게 배가 고파졌지? 아, 생고기도 먹을 수 있고 부싯돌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야, 하늘에도. 야, 무섭다. 어떡해. 나 지금, 지금 맨몸으로 여기 떨어졌는데 이쪽으로 오면은 큰일 나겠는걸? 이거 씨, 이거 게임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 너무 위험한걸? 저쪽으로는 가지 맙시다. 무서우니까. 지푸라기만 겁나 많이 나오는데? 야, 레벨업 됐다. 역시. 아, 산소는 물속에서 오래 버틸 수 있는 능력인 것 같아요. 공격력을 좀 높이자. 자, 됐고. 아, 몇 포인트 있는데 팔 포인트. 물통이 좀 필요할까? 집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만들 수 있는 게 굉장히 많네요. <laughs> 야, 씨. 나중에 막 석궁 나오고 이러는데. 야, 뭐 총도 있어. 헐, 기관총. 아, 레벨에 따라서 지금 내가 사, 사 레벨인가? 와, 해진다. 어떡해. 아, 이 해가 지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해지면은 이제 춥겠죠? 아, 이거를 우리 집을 좀 만들자. 야, 길바닥에서 잘 수 없잖아. 아, 이걸 해야 되는데. 돌멩이가 일단 추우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돌이야, 돌. 이거, 여기, 이것도 할 수 있나?
됐어, 됐어. 돌, 철. 철도 나온대? 대박. 뭐야. 아, 다 뽀개졌고. 일곱 개가 지금 부족한데? 큰일 났네. 아, 해지기 전에 빨리 해야 돼. 돌이 이렇게 천지 삐까리처럼 보이는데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이것도 돌인가? 아, 해지면은 죽는 거 아니야? 다 모은 거 같은데 됐어. 아, 만들고. 야, 이상한 소리 난다. 큰일 났다. 불은 어떻게 붙여? 여기다가 설치합시다. 불을 어떻게 붙이지? 모닥불. 아무나 집 스파크 파우더 같은 연료가 필요합니다. 그래? 그러면 야, 어떡해! 완전 깜깜해졌어! 겁나 무서운데 어떡하지? 야, 이거라도 만들어. 돌이 없어. 불 어떻게 붙여? 불 어떻게 붙여요? 선생님, 불 좀 붙여주세요. 미치겠다. 야, 완전 깜깜한데? 아, 봅시다. 구조물에 부싯돌. 아, 점화. <laughs> 바보였죠? 점화를 누르고. 아, 불 켜니까 살 것 같다. 목재를 좀 얻어와야 되는데, 야, 깜깜해서 하나도 안 보여. 어떡해. 아침이 <laughs> 될 때까지 이대로 있어야겠는걸? 이거 어떻게 굽지? 아, 여기다가 올리면 구울 수가 있네. 버림. 와우. 구워지고 있나? 구워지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아유, 고기가 아니고 저 상자 아니야? 상한 고기를 버리자. 안 보이는데 버립시다. 구워졌니? 소멸 시간? 아, 뭐야. 색, 그냥 일단 색으로 먹자. 일단 하루를 무사하게 납시다. 아, 나 언제 이렇게 배고팠지? 이거를 키를 누르고 있으면은, 꾹 누르고 있으면 클릭을 일일이 안 해도 되죠. 이거 썩은 것 같은데. 그래, 아끼다 똥 되는 게 이거야. 바로. 고기가 굉장히, 아, 야, 물이. 안 돼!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목마르다. 어떡해. 물에 들어가면 장난 아닐 텐데. 물 마셨니? 아씨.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죽었어! 아, 아닌데. 죽은 게 아닌데. 쓰러졌어. 어떡해. 기절했는데? 아, 아, 의식이, 의식이 흐려진다. 나 왜 기절한 거야? 야, 정신 차려! 기어서라도 가, 빨리. 뭐지? 독 같은 걸 먹었나? 갑자기 기절했죠? 야, 뭐야, 이대로 끝이야? 아, 육 분 사십칠 초 남았는데 갑자기 기절했어요. 물이 없어서 죽었나? 아이, 오랫동안 기절해 있네. 기절 옆에 별 표시가 점점 없어지고 있죠? 저게 다 없어지면은 정신 차리는 것 같은데? 됐어, 됐어. 아니, 왜 기절한 거야 도대체? 전갈 같은 거에 물렸나? 물 마시러 가다가 이게, <laughs> 이게 무슨 일입니까? 고기를 먹으니까 좋은데 목이 말라지네요. 해 언제 뜨는 거야? 목은 좀 마르지만 물통을 만들어야 되, 되겠는걸? 야, 물통 진작에 만들걸. 이거 취소 못하나? 내가 이걸 왜 안 했지? 어, 어, 안녕하세요. 어떻게 된 거야? 야, 불 꺼졌어! 미치겠다. 불이 갑자기 왜 꺼졌지? 아무것도 안 보이죠? 어떡해. 내가 뭔 짓을 한 거지? 아, 무슨 게임이 있다고야! <laughs> 야, 목재. 아, 뭔데? 내가 뭔가를 때리고 있는데 뭔지 모르겠다. 죽이고 있는 게 맞나? 하나도 안 보이는데 미치겠네. 안 죽어, 씨. 야, 이, 레벨 이십사인데? 이제? 괜히 건드렸어, 씨. 음악은 또 왜 이렇게 웅장한 거야? <laughs> 지금 암흑 속에서 난투를 벌이고 있죠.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는. 저리 가. 왜 자꾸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씨, 곡괭이 부서졌다. 큰일 났다. 도망갑시다. 야, 해 뜨려면 아직 멀었니? 야, 해 뜬다. 다행이다. <gasps> 와, 별이 어, 장난 아닌데? 너무 예쁘죠? 이 탑은 뭘까요? 이 빛은 도대체 뭐야? 빗줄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야, 여기저기 더 있는데? 아, 새벽이다, 새벽. 다행이다. 곡괭이도 뽀, 뽀개지고 진짜. 지금 만들 수 있는 게 있나? 아, 목재가 없는데. 주먹을 써야겠죠? 이거 왜 계속 가지고 다닌 거야? 버려. 이 썩은 고기. 이거 하나 먹을까? 아니야. 이게 좀 줄어들 때까지 기다립시다. 고기 말라지기 때문에 해가 뜨면은 먹는 걸로 하고. 근데 물에 들어가면은 뭔가가 날 공격한단 말이야. 아까 왜 기절했지? 이유를 아시는 분 계신가요? 갑자기 기절해가지고. 아, 이제 거의 날이 밝았죠? 일단 나, 목재를 좀 얻을까요? 있는 거는 몸뚱아리밖에 없어. 튼튼한 몸뚱아리. 주먹 아파, 씨. 아, 이, 이 나무 아닌가 봐. 이것도 할 수가 있나? 아이씨. 목재! 목재! 나왔어. 도끼를 만들까요? 이거, 이거보다 이게 낫지 않을까? 자, 한 시간이 됐네요. 일단은 한 시간 동안 플레이를 해봤는데 <laughs> 야, 이거 진짜 리얼 생존 게임이다. 자, 제 점수는요, 별 두 개 반. 먼저 별 이 점 오 개를 뺀 이유는요, 뉴비에게 불친절한 인터페이스 환경과 엄청난 용량, 그리고 가장 큰 단점은 바로 발적화와 잦은 버그. 포털이나 유튜브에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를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로 그래픽 설정이 나오는 만큼 고사양 피씨 환경에서도 프레임 드랍이 심한 게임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저는 딱 한 시간 플레이하면서 움직임이 멈추는 버그를 경험했는데요. 다른 유저의 경우 스무 시간 정도 플레이하면서 발생한 버그만 열 개가 넘는다고 하니 게임을 플레이하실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공룡을 좋아하고 서바이벌 게임 혹은 자유도가 높은 게임이 취향인 유저라면 천 시간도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이라고 하니 버그를 감수하고 즐길 준비가 되었다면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는 게 좋겠죠? 제가 플레이한 내용은 전체 게임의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직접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전 다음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빠잉!